여태까지 잘 여기 운영해 오신 우리 대의원님들이 대한민국 애국자고 영웅이고 승리자십니다. 우리 각자 각자 영웅 위해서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, 지금 육십사 일째 치료 가는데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지금 갈 계획입니다. 왜 그러냐면 이천이십칠 년 대선이 있는데 훌륭한 대통령 나오기 위해서 매일매일 기도를 하면서 올립니다. 오늘 여러분을 만난 건 제 인생의 로또입니다. 그래서 제가 로또 이렇게 또 하나 준비했습니다.
아.
그래서 저 유튜브에서 그 만세맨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. 여기에 다섯 분이 아직 안 눌렀습니다. 아셨죠? 네. 그러면 우리 그 이거 로또 당첨되는 걸 기원하고 느티나무 잘 되길 기원하면서 제가 만세를 불러드리겠습니다. 자랑스러운 느티나무 의료복지 만세! 만세! 사랑하는 느티나무 의료복지 만세! 만세! 존경하는 느티나무 의료복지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시는 여기 계신 여러분 만만세! 만세! 여러분 사랑합니다! 사랑합니다! 사랑합니다!